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계산맵을 해볼 건데, 계산맵 이거 꽤 재밌죠? 재밌어요. 계산맵. 여기 회로들이 이렇게 회로 대박 쩔어. 와, 이거 진짜 제작자 이거 진짜 힘들겠다 이거. 아, 자, 계산맵을 해볼 건데 진짜 놀랍죠? 좀 되게 놀라운데 여기 뭔가 숫자가 붙으면 역시 아, 이거 이렇게 숫자 막아놓은 거였어? 난 숫자가 그냥 수상해서. 아, 아니, 이 발표는 알이에스이티라고 돼 있어서 잘 모르겠고, 제가 영어를 아, 렉, 렉, 어, 됐다. 어, 자, 이제 영, 영으로 돼 있죠? 여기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중에 골라요. 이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이렇게 있습니다. 이 redstone은 저도 모르겠어요. 이게 왜 무슨이야? 어? 계산기 속 안에 들어온 거라고요? 아닌데? 소 아니요? 죽여줄까? 소생송하기 죽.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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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. 하이소? 다 죽어라! Redstone 회로 작동시키는 건가 모르겠어요. 자, 일단은 어, 저는 구가 진짜 높은 숫자니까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오를 제가 안 해봐서 아까 전에 실험해봤는데 이렇게 오, 신기해요. 짜잔! 과연 이제 여기에 더하기라는 게 있어요. 더하기를 더하기 누르면 이렇게 정답이 나옵니다. 십삼이죠? 십삼. 오. 자, 이걸 다시 없애려면은 더하기를 한 번 더 눌러야 돼요. 영으로 바뀝니다. 그럼 응? 왜 몇 개 이거 밟아야 하나? 응? 아닌데? 회로 고장났나? 어, 됐다. 아, 됐네. 막 누르니까 되네. 오 더하기 구. 아까 전에 십삼 했죠? 오 더하기 팔. 알렉. 과연? 오 더하기 팔은 지워졌다가 십삼. 오 더하기 팔이 십삼이었나? 아, 모르겠다. 이렇게 말리면 지워집니다.
기다리. 어, 왜 안 지워져? 아, 좀 지워지라. 좀 지워지라고. 이거 매매야겠다. 핫? 뭐야 이건? 아, 됐네? 뭐야, 나 나오니까 되네. 아, 이상하군. 뭔가 이상하지? 뭔가 이상한데. 뭔가 이상해. 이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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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. 이 맵은 어, 이 맵은 엠씨피이에스티오엘알이에서 다운받으면 돼요. 먼저 그 다음 먼저 이 앱을 다운받으셔야겠죠? 그 다음 여기서 맵에 들어가셔서 이제 맵에 들어가서 어 맵에 들어가서 계산이라고 치면 돼요. 계산기 할 때 그 개입니다. 절대 강아지 할 때 그게 아닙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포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